예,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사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삼십일 절부터 사십 절까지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사십 절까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측량줄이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고아로 돌아 다같이요 시체와 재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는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예, 아, 지금 이제 예레미야 삼십 장으로 들어오면서 하나님이 삼십 장부터 삼십삼 장까지 어, 이제 이스라엘과 남유다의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물론 이전에는 이제 심판의 메시지가 주로 이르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메시지들이 좀 세게 다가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삼십 장부터 들어서면서 이제 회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조금은 이제 우리가 이 메시지를 보면서 좀 숨을 쉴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것은 이렇게 단순히 그들이 옛날 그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 어떤 그런 지역적인 귀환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의 칠십 년 생활을 마치고 난 이후에 고레스 왕 원년에 다시 돌아옵니다. 예, 그렇게 돌아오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것은 단순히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것, 그리고 뭐 빼앗긴 성전 기물을 되찾는 것, 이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게 전부라면 이스라엘에게 허락되어진 그 포로 생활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바벨론에 멸망시키고 포로로 끌고 가게 하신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어떠한 목적이 없다면, 이유가 없다면 하나님이 굳이 이스라엘을 포로에서 귀환하게 하실, 또 회복시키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그들의 이 멸망의 원인이요, 철저하게 이스라엘 자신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없다면 굳이 회복시키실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는 것은 뭐냐면 그들의 멸망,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과정 속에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원하시는 어떤 의도와 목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식으로 말한다면 우리의 인생의 수많은 고난과 문제 속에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때는 내 죄악으로 인해서 올 때도 있고요, 어떤 때는 이유도 모르는 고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시련 고난이라는 과정 속에는 하나님의 숨겨진 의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의도를 모른 채 고난에서 이것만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바란다면 그 가운데 담겨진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과는 이렇게 어긋나는 것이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시련, 고난, 그들의 망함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망하는 것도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회복시킬 때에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바벨론 포로 이전에 이스라엘의 가장 큰 죄악상을 이야기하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가 다른 게 아닙니다. 십계명의 제일 계명, 나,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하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그들이 어긴 겁니다. 하나님을 그들의 힘의 근원으로 여기지 않고 또 다른 존재들을 그들이 하나님의 대체물로 여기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게 우상숭배죠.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이스라엘은 그들이 무너진 현장에서 깨닫고 확인하고 배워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만이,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이제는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그들이 절실히 깨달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영토의 회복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건 뭐냐면 여기서 말하는 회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이스라엘과의 그 영적인 관계가 회복되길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쉽지 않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여러분, 그 회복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주도권이 어디에 있는 것처럼 보여지십니까? 누가 그 회복을 더 갈망합니까? 하나님입니까? 이스라엘입니까? 참 웃긴 게요, 여러분, 잘못은 누가 했습니까? 이스라엘을 했습니다. 잘못을 이스라엘이 했으면 싹싹 빌고 돌아와서 관계의 회복을 이스라엘이 더 원해야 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식들이 잘못하면, 여러분, 자녀들이 잘못하면요, 잘못해서 이렇게 사과하고 회복되는 걸 자녀들이 해야 되는데 결국은 우리 입에서 나온 뭔 말이 뭐예요? 너 잘못했다 안 할 거야? 안 빌어? 이게 우리의 입에서 나오잖아요. 그게 뭡니까? 자녀들이 회복을 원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더 회복을 원하는 거죠. 하나님이 더 회복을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더 회복을 원하는, 하나님이 회복에 더 있어서 적극적이라는 겁니다. 오히려요, 바보 같아요. 하나님께 이런 표현을 써서 죄송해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더 많이 사랑을 원하십니다. 회복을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다른 말로 하면요, 여러분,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우리 나름의 고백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그 고백보다요, 하나님이 우리를 더 사랑한다라는 것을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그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 오늘 본문 어디에서 가장 강하게 드러나냐면 삼십일 절이에요. 거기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뭘 맺겠다고 말합니까? 새 언약을 맺는다고 말합니다. 새 언약에 대해서 말합니다. 여기 새 언약, 이 새라, 새롭다 이 말이 뭐냐면 하다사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어떤 것을 이렇게 수선하고 보충하는 측면에서 새로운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예요. 이전에 한 번도 사용되지 않고 보지 못했던 전혀 새로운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새 언약이라는 것은 구약시대 이스라엘이 결코 접해보지 못한 언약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구약 성경에 유일하게 새 언약에 대한 내용이 여기에 등장해요. 그리고 이것이 이제 오늘 우리 신약으로 따지면 신약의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왜 하나님이 새 언약을 맺으시겠다라고 말씀하냐면, 새, 여러분, 새 언약이 있으면 옛 언약이 있겠죠. 그게 뭐예요? 삼십이 절에 보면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 즉 이게 뭐예요? 시내산 언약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출애굽 시키시고 나서 이제 시내산에서 맺은 그 출애굽기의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 나온 제사장 나라로서의 언약, 그 시내산 언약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 시내산 언약이 갖고 있는 특징이 뭐냐면, 언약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그게 복과 저주에 대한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돌판에다가 이걸 써서 주셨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 옛 언약의 결과물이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이 순종했습니까? 아니죠. 삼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즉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뭐라고 말해요? 내 언약을 깨뜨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언약을 깨뜨리는 주체가 누구냐라는 거예요. 이걸 강조하고 있어요. 누가 언약을 깨뜨렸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깨뜨렸다라는 겁니다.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누가 고개를 숙이고 들어와야 합니까? 이스라엘이죠. 깨뜨린 그들이잖아요. 잘못한 그들이 손을 내밀고 주님 앞에 고개를 숙이고 들어와야 되잖아요. 근데 누가 지금 회복의 손길을 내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 속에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다, 이 말 속에는요, 이스라엘이요, 하나님이 주신 그 시내산 언약의 말씀을 지켜낼 만한 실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율법의 말씀을 지켜낼 만한 실력이 이스라엘에게 없다. 엄밀히 조금 더 깊게 이야기하면요, 지키고 싶은 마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왜요? 세상이 더 좋은 거예요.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한계입니다. 그게 이스라엘이 온통 자신의 눈에 보이는 것들을 쫓고 그걸 의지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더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영적 간음이고 그게 우상숭배라는 겁니다. 결혼의 관계를 철저하게 그들이 깨뜨리는 거예요. 지킬 만한 실력이 그들 안에 없더라. 이게 이스라엘이 갖고 있는 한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새 언약을 그들에게 주시겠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마음이 뭐예요? 그들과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싶으신 겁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 보면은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나의 법을 어디에 두겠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예, 옛 언약은 어디에 기록했어요? 돌판에 기록했습니다. 관심이 없는 사람, 마음이 없는 사람은 그 돌판 보지 않으면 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는 어때요? 믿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다가 기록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옛날에는 돌판이니까 돌판 없는 사람은, 기억하기 싫은 사람은 보지 않는 거예요. 돌판의 언약이 완전히 깨져버린 거죠. 지킬 만한 실력이 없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거부할 수 없을 정도로 그들의 마음판에다가 기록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이 동일한 약속이 여러분 에스겔서에도 기록되고 있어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뭐예요? 하나님의 영을 어디에요? 너희의 마음에 두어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전에는요 언약을 지킬 수 없지만 이제는 내 영을 너희의 마음에 부어 넣어줘서 이제는 내 율례를, 내 말씀을 너희가 행할 수 있도록 내가 그렇게 너희에게 새 언약을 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는 바뀌어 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때요? 언약의 말씀이 체결된 자들, 즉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이 마음판에 새겨진 자들마다 어떻게 된다고 말해요? 삼십사 절에 보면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뭐예요? 다 나를 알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마음의 언약이 새겨진 자들마다 이제는 하나님을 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이 기가 막혀요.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과거 옛 언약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아요. 그래서 그들이 결국에는 불순종했잖아요. 그래서 죄에 대한 심판을 받아야 했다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 죄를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 그 새 언약이 누구를 가리키고 있어요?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가장 큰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들마다 그 예수가 우리의 심령 안에 들어오고 성령이 그것을 인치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으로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겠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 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함이라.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누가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 언약이 행위 언약이었다면 이제는 내 행위로 이루는 언약이 아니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피로 세운 새 언약, 예수께서 구속하여 세우신 그 언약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이제는 믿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는 자들의 심령 속에 성령이 임재하시고 성령이 인치셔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셔서요, 에스겔의 그 말씀처럼 우리로 하여금 그 말씀대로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시더라라는 겁니다. 성령께서 도우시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요, 이 관계는요, 그냥 영원히 파기되어도 문제가 되질 않아요. 그잖아요. 이스라엘 편에서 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고스란히 보고 있으면 누가 그 신실함을 지키고 계시냐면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당신의 신실하심을 이스라엘에게 나타내고 싶으셔서 안달이 나신 겁니다. 굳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어, 하나님 이렇게 안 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에 삼십칠 절이 그걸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존속에 대한 보장을 변함없는 자연의 법칙을 들어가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건 거예요. 자기 백성으로 택하실 자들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아무리 배반하고 하나님을 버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겠다. 그분의 사랑이 이스라엘의 죄악보다 더 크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죄악을 가볍게 여기시냐? 그렇지 않지요. 분명히 하실 것을 하시지만 그 죄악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를 가로막을 수 없더라. 그분의 사랑이 더 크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요, 여러분 이 말씀을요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예레미야에게도 주시고요, 예레미야와 에스겔이 이제 동시대의 이제 위치가 달라요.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에스겔은요 바벨론 포로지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예루살렘과 이 바벨론 포로지 동시에 그 두 곳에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저는 문득 이 말씀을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묵상하면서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을 얼마나 회복시키길 원하실까? 멸망해가는 그 가운데에, 멸망해가는 예루살렘에도 하나님이 이 마음을 전하시고, 포로지에 끌려가 있는 자들, 여러분 포로지에 끌려가 있으면 얼마나 마음이 강팍할까요? 원망과 비판과 비난으로 얼마나 자기 상처로, 얼마나 자기 쓴뿌리로 가득 차 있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곳에 있는 에스겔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전히 이스라엘의 실패 가운데도 당신의 신실하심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신실하심을 오늘을 살아가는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요, 이제는 옛 언약처럼 하지 않으시겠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요, 새 언약의 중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마다요, 이제는 여러분 돌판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약속과 사랑을 새기셨다라는 겁니다. 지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 부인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여러분의 마음판에는요, 성령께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새겨놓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받은 그 구원은 취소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는 동일해요. 우리는 여전히 연약합니다. 아니요, 어쩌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우리는 말씀 지키는 게 더 형편없을지 모릅니다. 우리는 실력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더 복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의 심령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겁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성령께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성도의 복됨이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철저하게 우리가 얼마나 죄인이고 우리가 얼마나 실력이 없고 형편없는 존재인지를 깨달으셔야 합니다. 동시에 깨달으셔야 될 게 뭐냐면, 그런 우리에게 새 언약 되신 예수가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는 그 예수로 인해서 불가능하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존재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살아가도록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마음판에요, 예수가 새겨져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예수를 보내시는 하나님이 당신의 신실하심을 우리를 더 이상 죄악 가운데 두지 않고 우리로 하여금 의의 길로 가도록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다라는 겁니다. 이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그래서 매 순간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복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이 언약이 절대 깨어지지 않고 절대 부서지지 않고 잊혀지지 않고 여러분 매 순간 기억되도록 우리의 마음 안에 성령께서 기록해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예수 믿는 자의 복이고 이게 동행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같이 마지막으로 기도할까요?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주님, 내 마음의 새 언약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에 내가 너무 감사합니다. 성령님, 내 마음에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이제 내가 그 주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말씀을 내가 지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 성령의 도우심으로, 주님의 함께하심으로 내가 온전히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날마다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붙들고 날마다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말씀이 성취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우리 마지막으로 성령 충만을 구하면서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린 구약의 백성들처럼